안녕하세요. 반석꽃농장입니다. 호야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입고되면은 올려달라고 하고 주문한 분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. 어떤 호야냐면은 리사호야 이파리가 좀 다르잖아요. 리사호야 주문하는 분들이 있었고, 그래서 제가 항상 입고가 되면은 유튜브로 올리겠습니다. 전에 이렇게 유튜브에 찍은 것은 진작 이렇게 품절돼서 다 나갔었어요. 그래서 리사호야 필요한 분들 유튜브 보고 문자로 전화번호 제가 남겨 놓겠습니다. 리사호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주문했는데 이것은 자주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. 숫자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호야 키우는 분들이 참 많이 있는데 리사호야 주문한 분들이 많아서 입고되어서 이 시간 잠깐 여러분 앞에 올려드립니다. 리사호야 꽃피죠. 이렇게 넝쿨이 굉장히 잘 뻗죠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두 개 심었는데 굉장히 좀 잘 크더라고요. 뿌리만 박으면은. 여러분들 리사호야 입고되었다는 소식 알려드립니다. 반려식물 키우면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구독, 알림을 해주셔야 제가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